맛있어. 다 봐야 되니까. 음. 칠 개월 만에 두니까. 아, 그렇긴 하지.
이번 대회를 통해서 많이 배웠다 이런 또 어, 겸손.
이서영 선수가 이 년 연속 이십사 강에서 고배를 마셨고 여자 바둑 리그의 히로인 김주아 삼단이 베테랑 수진 육 단을 뛰어넘은 데 이어 오랜만에 선수로 돌아온 오정아 오 단을 여자 바둑 리그 감독 김미애 오 단이 올려세웠다. 십육 강에서는 이번 기성전의 여덟 번째 시즌이 종료됐다. 전우승자 김은지 구단과 준우승자 최정 구단이 세계대회 십육 강에 동반 진출하며 여자 바둑에 대한 해성의 꾸준한 믿음에 화답한 이천이십사 년 해성 여자 기성전도 그 어느 해보다 뜨거웠다. 일본 여류 기성전 타이틀을 들어올렸던 스미레 삼단이 한국의 여자 기성전의 도전장을 내밀었고 이천 년대생 선수들의 괄목할 만한 성장으로 본선 이십사 강부터 긴장.